본인이 게이머로서 갖는 자질 중에 가장 유리한 자질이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을 가장 잘 드러냈던 상황과 전술을 설명해 주세요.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 보세요. 부모님 허락 받고 왔니? Cooking, 요리할 줄 알아? 세탁할 줄 알아? 곰탕 좋아해? Why? 알았어. 일로 와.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가입비를 받아. 너 돈 좀 있냐? 너는 키보드비 빼줄게. 합격. 요즘 연습 경기 때랑 실전 경기에서 역량 차이가 느껴지는 게 고민이라고 하는 건데, 뭐 누구나 그런 시기는 한 번쯤은 있지. 하지만 넌 최고야. 잘할 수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You 지금 그만두면 나가서 what are you doing 할 거야. 할 게 없다고. 우리가 뭐 멀쩡한 land에 삽질해가지고 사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도 밥 is very important. 근데 지금 we don't have rice. 그러니까 넌 그만두면 안 돼. Right? 알겠어? 예. 네가 자꾸 이러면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응? 잘하자. 이번 시즌에 21승 3패로 2위를 했습니다. 회사 내규에 따라서 저의 연봉 20% 인상을 요청드립니다.
회장님께서 모기업 브랜드 이미지 제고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하시는 바 30%까지 인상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바로 계약 진행하시죠.
Don't do that. This year 21번 정도 졌거든요. But three times, 세 번 정도 이겼어요. 우리를 push해 줄 때 이빠이 목구멍 끝까지 쑤셔 넣어 주셔야 힘이 난다고 누나.
나야 우리 동생 이 감독 믿지. 아, 근데 요즘 가게 장사가 안 돼서 말이야.
누나, 이번 시즌에 우리 한 5번 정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대기업에서 스폰 같은 걸 받을 수가 있어요. 어때요, 누나?
일단 내가 닭냉장고 살려고 좀 모아둔 돈이 있거든?
있어요?
그걸 먼저 붙여줄게. 대신에 그 돈 꼭 갚아줘야 된다.
오늘은 좀 푹 쉴까? 유니폼은 책상에 올려놔. 관리실에서 세탁 다 해줄 거야. 아, 그리고 다음 주에 사랑의 연탄 배달 봉사활동 있는 거 잊지 말고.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아, 우리 모기업 워크샵이 그 다다음 주에 있다. 아, 공연하러 원더걸스가 온댔나? Whose jacket? Is it yours? Yeah? Tomorrow 우리 방송 경기 잡혔는데 이게 세탁이 너무 안 됐어요. 너무 꼬질꼬질해요. 밤새서 빨아놔라. 출고 상태 그대로 확인할 거야. 오늘 love love 연탄 delivery가 이쪽으로 arrive 할 거예요. 그러면 receive 해가지고 잘 쟁여놔야 돼요. 알겠죠? 나 올 때까지 때우지 마. 추우면 니들끼리 껴안고 있어. 아, today 우리 CEO 누님께서 오늘 삼겹살 파티를 기획해 주셨어요. 소고기 시키지 마라. 경고야. 오케이, I'm so happy. 이번 승리를 위해서 노력을 아주 많이 했습니다. 먼저 수고해주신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를 전폭적으로 지지해주시는 SK텔레콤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시즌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 D1 화이팅! Very very 열심히 했어요. Hungry Spirit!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어요. Just second. 맛도 영양도 최고. 우리 아이 간식으로도 최고. 시어머니가 한 번 맛보고 며느리 안 주려 숨겨놨다는 바로 그 치킨. 현정이 두 마리 치킨 캔 캔 캔. 오케이, done. Thank you!